안녕하세요. 2학년 6단원 곱셈입니다. 제 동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2학년 문제는 이제 조금씩 쉬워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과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연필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또 다섯 개, 또 다섯 개, 또 다섯 개, 다섯 개가 반복되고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했습니다. 그러면 더하기 먼저 쓰겠습니다. 밑에 5, 5가 있고 2, 5는 이거죠. 자, 5가 이겁니다. 2, 5는 이쪽 거에 5고, 자, 그럼 요거 다섯 개 묶으면 여기다 쓰겠죠. 5. 다시 또 여기 다섯 개는 여기다 쓸 겁니다. 다섯 개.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그러면 10이고 15, 20이 되죠. 그러면 이건 20입니다. 자, 덧셈을 곱하기로 표현합니다. 5가 몇 번? 5가 4번. 5가 몇 묶음? 4묶음. 그럼 5의 몇 배? 4배. 그래서 5의 4배는 20 이렇게 되는 거죠. 반복되는 더하기를 곱하기로 표현하는 것은 3학년 때도 배웁니다. 그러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중학교에도 이런 것이 있는 거. 지난번에 중학교 문제 한번 알려드렸죠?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 그러면 A가 몇 번? A가 4번. 요거는 중학교 1학년 겁니다. 8번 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과자의 수를 덧셈식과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더하기부터 해볼까요? 여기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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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그러면 4씩 더하면 되겠죠? 자, 요 4개는 여기, 얘거는 여기, 여기 4는 여기다 쓸 거고, 여기에 4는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 다음 4 요걸로 할까? 여기 4. 그 다음 요거는 여기, 얘는 여기. 자, 4를 더했죠? 4가 몇 번 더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그러니까 4씩 6 묶음 6. 4씩 6 묶음 더해볼까요? 4 더하기 4는 8. 거기다 4 더하면 12. 더 4 더하면 16. 그 다음에 20. 또 4 더하면 24. 얘는 24네요. 자, 4를 몇 번 더했죠? 4를 6번. 다시 더하기 표시를 가져왔습니다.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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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복적으로 더하면 더하기 표시를 이렇게 비틀어서 곱하기로 쓴다. 그런데 요 4를 쓰고 지금 4가 더해졌죠? 4가 이렇게 계속 더해지는데 그러면 더해지는데 몇 번 더해졌느냐? 덧셈을 이렇게 비틀고 여기다가 몇 번이다? 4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다. 그래서 여기다가 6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하기가 곱하기가 되는 거죠. 즉 4씩 6묶음, 4씩 6묶음에다가 식에다가 곱하기를 넣으면 4 곱하기 6이 되는 거죠. 4씩 6묶음, 4 곱하기 6, 4를 6번 더했다. 4 곱하기 6. 자, 여기 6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더하기를 간단히 곱하기로 만드는 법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문제 내겠습니다. 빼기는 뭐가 될까요? 자, 더하기 계속 더하죠? 더하고 더하고 더하면 곱하게 됩니다. 그럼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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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뭐가 될까요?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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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빼고 빼고 하면 나누기가 됩니다. 요 점은 계속 뺀답니다. 이 점은 계속 뺀다고 하는 겁니다. 자, 0.3에다가 0.34, 그 다음에 여기 4에다 점 찍었습니다. 0.34 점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냐면 0.344 4, 4, 4를 계속 씁니다. 0.34에 점 찍은 것은 0.3 쓰고 4를 계속 쓴다는 겁니다. 그럼 빼기에 점 두 개를 찍으면 무슨 뜻이다? 계속 뺀다. 이런 비슷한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중학교 1학년에 배웁니다. 빼기가 나누기가 된다. 이 정도 알아주세요. 더하기가 곱하기가 된다. 더하기가 반복되면 곱하기, 빼기가 반복되면 나누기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곱셈식을 써보세요. 자, 풍선이 하나, 둘, 세 개 있죠? 자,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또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고 세 개가 있고 세 개가 몇 묶음? 두 묶음. 4 곱하기 6, 4씩 몇 묶음? 4씩 6 묶음. 4씩 식에다가 뭐 붙인다? 곱하기. 4 곱하기 6. 자, 그러면 3씩 두 묶음. 이거를 한번 다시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3씩 두 묶음. 자, 3씩 두 묶음이면 식자리에 뭐 붙인다? 곱하기. 3 곱하기 2. 그래서 3 곱하기 2. 자, 얘는 3씩 몇 묶음? 3씩 세 묶음. 3씩 세 묶음. 3씩 세 묶음이니까 식자리에 곱하기를 쓰면 3 곱하기 3 되죠? 요거는 3 곱하기 3. 자, 곱하기를 더하기로도 표현할 수 있죠? 3을 몇 번 더한다? 3을 3번 연속 더한다. 그러니까 3 더하기 3 더하기 3. 이렇게 3을 3번 더하는 것을 줄여서 3 곱하기 3이라고 씁니다. 3에다 3 더하면 6이죠? 거기다 3을 더하니 9. 그래서 3, 3은 9가 되는 거죠. 국어노트에다가 3칸씩 띄워 쓰세요. 국어노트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쭉 쓰는 거. 그 중에 3칸씩만 쓰세요. 한 1 쓰지 않고 2도 안 쓰고 3을 씁니다. 3칸씩. 4 안 쓰고 5 안 쓰고 6 쓰는 거. 그것이 구구단 3단입니다. 수학은 별거 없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국어노트에다 숫자를 많이 쓴 사람은 수학을 매우 잘할 겁니다. 수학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은 잘할 겁니다. 더하기를 곱하기로 표현하는 거 이해하신 분들은 나중에 수학을 매우 잘할 겁니다. 구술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일곱 묶음. 7개 묶었죠? 7 묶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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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음. 7개씩 몇 개? 7씩 몇 묶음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묶음. 7씩 다섯 묶음. 7씩 다섯 묶음이 어떡한다? 식자리에다가 곱하기 표시를 쓴다. 7 곱하기 5. 그래서 얘는 7 곱하기 5입니다. 그러면 얘는 35죠? 곱하기를 더하기로도 쓸 수 있죠? 7을 몇 번 더했다? 7을 5번 더했다. 여기 7이 있죠? 7. 요거 7 또 더해줘. 여기 7개가 더 있죠? 7 더합니다. 여기 7개가 또 있죠? 여기 7개가 더 있죠? 그러니까 7. 7에다 7 더하면 14, 21, 28, 35. 그래서 7, 5, 35. 7을 5번 연속으로 더하면 35가 된다. 음료수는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음료수의 수를 덧셈식으로 나타내면 6개, 6개, 식혜 6개, 식혜 6개. 더하기 6 더하기 6 하면 되겠죠? 6 더하기 6은 12. 몇 묶음이죠? 두 묶음. 6씩 두 묶음. 여기 한번 할까요? 6씩 두 묶음. 그럼 6식 자리에 곱하기를 넣으면 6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6 곱하기 2. 또는 6을 몇 번 더했다? 6을 두 번 더했다. 6을 두 번 더했다.
바퀴가 4개인 자동차가 5대 있습니다.
그래서 20.
자동차 바퀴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나세요. 곱셈식. 자, 4의 몇 배? 여기 4. 여기 바퀴가 4개죠? 얘도 바퀴가 4개입니다. 이 자동차도 바퀴가 4개, 바퀴가 4개, 바퀴가 4개. 자, 이 바퀴를 다 더하겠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5번 더했네요. 4를 5번 더했다? 그러면 4를 5번 더했으니까 우리가 쓰겠죠? 4를 5번 곱한다. 자, 4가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니까 4 곱하기 5로 쓴다라는 거죠. 4가 몇 번 더해졌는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래서 곱하기 옆에 5를 씁니다. 또는 몇 묶음? 여기에 4, 바퀴가 한 묶음, 한 묶음, 한 묶음, 한 묶음. 4가 다섯 묶음. 그래서 묶음 대신 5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5배, 4의 5배. 의자는 곱하기입니다. 4의 5배. 4 곱하기 5는 20. 수학 참 쉽죠? 국어노트에다가 국어노트에 숫자 쓰기를 조금 하면 곱셈은 아주 쉽습니다. 자녀를 영원히 응원해주는 것이 부모의 가치 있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자녀를 응원합시다. 그리고 같이 사는 사람을 응원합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부모님을 응원합니다. 초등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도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